안녕하십니까. 예, 마당탐석입니다. 예, 또 좀 지금부터 또 이 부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예, 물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. 어제 저 구리 쪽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, 예, 물이 상당히 많습니다. 양이. 예, 아주 시원합니다. 예, 어떻습니까? 예. 여기는 돌밭이 전부 소품입니다. 소품 다 자그마하고 전부 한 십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 다 이내입니다. 아, 여기서 또 꽃돌이나 뭐 쓸만한 게 있는지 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예, 지금 시간이 한 시 반입니다. 예, 완전히 불배떠입니다. 상당히 뜨겁습니다. 예. 예, 소품인데 전부 무늬만 봐주세요. 예, 무늬가 그런 대로 잘 나왔네. 예, 예, 아주 소품입니다. 자그마한 소품들 귀엽지 않습니까? 예, 차돌인데 자구리를 잘 먹었습니다. 예, 쭈글쭈글해 아주 어떻습니까? 예, 예, 차돌입니다. 예, 이것도 꽃돌 되겠습니다. 꽃돌. 예, 이건 차돌인데 호피에 가까운데 이게 좀, 예, 이건 좀 전문가한테 물어봐야 되겠는데요. 예, 예, 아주 자그마하게 이쁩니다. 예, 어떻습니까? 예, 소품들이 아주 이쁩니다. 자그마하게 어떻습니까? 예, 예, 지금요. 예, 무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소품, 소품입니다. 오늘 소품 많이 보여드립니다. 예, 잡돌에 아주 먹을 잘 챙겨놨네요. 예, 예, 아이고, 막 두리뭉실의 수마가 잘 됐습니다. 어떻습니까? 예, 예, 무늬, 무늬만 봐주세요. 무늬만. 예, 옷도 무늬만 봐주세요. 수마가 잘 된 것이 피부도 좀 특이합니다. 예, 아주 이쁘네요.
예, 자그마하게 아주 이쁩니다. 소품으로. 예, 우리 세워도 되겠습니까? 예. 예, 석질이 아주 좋습니다. 예, 예, 차돌에 아주 먹이 잘 드리워졌네요. 예, 아주 이쁩니다. 예, 예, 아, 포인트만 봐주세요. 예, 포인트입니다. 예, 예, 아주 귀엽습니다. 어떻습니까? 아주 귀여워요. 예, 오늘 전부 소품, 소품. 예, 이것도 소품 되겠습니다. 소품. 예, 하얀 테가 잘 둘렀습니다. 어떻습니까? 예, 테가 아주 잘 둘렀네요. 예, 석질이 아주 좋습니다. 형태는 없어도 완전히 먹석입니다. 먹석. 예, 예, 하얀 점만 봐주세요. 예, 하얀 테가 잘 박있습니다. 예, 이것도 가운데 부부가 쫙 흘렀네요. 예, 어둡습니다. 부부가. 예, 양쪽에도. 예, 아이고, 꼭지 하얀 점이 잘 박있습니다. 꼭지 아주 포인트입니다. 예, 이런 자대 짜놓으면 아주 예쁜 자그마한. 어떻습니까? 예, 예. 자갈들이 모래밭에서 아주 수마가 잘 되고 있습니다. 예, 예, 또 소품이 하나 나왔습니다. 아주 자그마한 이쁩니다. 예, 어떻습니까? 예, 예, 아이고, 귀엽습니다. 예, 윗도 좋고. 예, 예, 콩자갈이 색깔이 아주 다양합니다. 예, 예쁘지 않습니까? 예. 예, 꽃돌입니다. 어이구, 이 뭐 차돌에 검은 띠를 아주 잘 둘렀습니다. 아이고, 조만하게 예쁘네, 소품으로. 예, 어떻습니까? 오호, 예, 아주 귀엽습니다.
예. 예, 예, 좌대 짜면 괜찮겠습니다. 예. 좌대돌 되겠습니다. 소품 예쁩니다. 예, 소품, 소품 되겠습니다. 예, 아이고, 연한 태가 아주 박인 것 같네요. 하얀 태가 박있네. 무늬돌이네요. 예. 먹석, 먹석. 예, 어, 이 돌을 끝으로 아, 영상을 아, 마칠랍니다. 날도 덥고, 예, 오늘 뭐 소품만 많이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. 예, 또 일단 하동 쪽으로 가다가 에, 또 좋은 데 있으면 한번 더 탐색을 하겠습니다. 예, 마당 탐색이었습니다. 예.